그래프를 해결할 수밖에 없지. 맞지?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그래프를 이용 안 하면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거는. 그래서 그래프 그려야 돼. 10분의 1x 그래프부터 먼저 그린다. 여기가 10이라고 가정할까? 10 넘으면 얼마 나오노?
1,
1 나오지? 1이다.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지나갈게요. <clears throat> 아, 좀 이따가 이렇게 보죠. 됐나?
네.
자, 이 좌변 그래프 그린다. 그래프. 이 그래프 그린다. 이거 앞에서 나왔지? 어? 왜 그리더라?
1,
어? 까먹었나 벌써? 어? 벌써 까먹었나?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어? 가우스 그래프가
계단, 아닌데.
어? 저 피바라 207쪽. 207쪽에 기본 26-9번에 2번
약속,
x 범위를 하나씩 하나씩 잘랐다 이가. 가우스는 무조건 간격이 1이다 맞지?
네,
그래서 0 이상 1 미만 1 이상 2 미만 이런 식으로 다 잘라낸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x, x-1, x-2, 뭐 x 플러스 1, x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이거 맞지?
네, 네,
맞나? 이걸 다 그리면은 이거를 칸칸이 다 그리면 이씨 너무 커. 너무 작나? 좀 더 큰 거니까. 에이씨. 가우스부터 먼저 그리자. 1, 2, 3, 4, 5, 6, 7, 8, 9, 10. 예. 1이 돼. 그래서 자, 요거 그린다. 요거. 어? 요거 되노?
이래 내려 맞나?
네.
그치?
네.
그런데 여기서 요놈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맞지?
네.
여기에 10분의 1x. 자, 교점을 구하는 얘기는 뭐하고 같노? 아, 저 실근의 개수 구하는 말이 뭐하고 같노? 교점의 개수 구하는 말하고 같다 이거.
네.
그러면 교점 개수 취하려면 되지?
네.
맞나?
네.
몇 개고? 요 점이지?
네.
포함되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거 맞나지? 요거는 이건 동그라미지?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네.
몇 개?
네.
아홉 개. 된다.
네.
이런 문제가 연습문제 보면은 점수책에 보면은 몇 가지가 있다. 어? 나중에 삼각함수 배우고 나면은 좀 이따가 sin x는 sin x하고 x는 이런 것도 있다. 하여튼 1차, 2차는 다항함수다. 다항함수하고 삼각함수. 삼각함수는 주기함수라고 부르지. 뭐 지수함수도 있다. 뭐 2의 x승, x 뭐 이런 것들. 뭐 로그, 뭐 2의 x, 뭐 2x. 하여튼 이 함수가 다른 거는 전부 다 그래프 이용해야 된다. 실근의 개수 구하는 거나 말. 교점의 개수 구하는 거다. 됐나?
네.
그 다음 23쪽엔 없나?
네.
어?
네.
그 다음에
17번.
17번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y는 x하고 접하면서 움직인다. 이때 그 꼭지점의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여 하라. 자, <clears throat> 접하면서 움직인다. 그럼 이거는 아래로 볼록이 여기 있기고, 요놈은 여기 지금 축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잖아 지금, 맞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어떻게 여기는 이거하고 접해 있다.
맞죠? 꼭지점 좌표는 얼마고 이거? X 플러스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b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a 콤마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네.
맞나? 꼭지점의 자취를 구하랬다. 맞죠? 맞나? 꼭지점의 자취를 구하랬으니까 자취 활동해야 되나? 꼭지점의 자취를 x, y로 두면 되잖아.
네.
요놈 가지고 뭐고 A하고 B의 연관성을 맞춰가지고 이것을 XY로 바꿔주는 거지.
네.
맞지? 그런데 조건이 상기돼 있었다. 이거 뭐 안 됐노? 접한 데서 이거 연립하면 되나?
4,
X제곱 플러스 a-1x 플러스 b가 0인데 이 접하니까 중근 가져야 되겠지?
0,
그러면 판별식이 a-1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 돼야 돼. 맞나?
네.
그러면은 4b는 a-1제곱 1이 되겠네.
네.
요거 정리해봐라. 요거 정리하면 a가 얼마고? A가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겠네.
네.
맞지? 요거 정리해라. 이것도 a 집어넣어라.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a 제곱하면은 4x 제곱 플러스 b가 y네. 맞나?
네.
이것도 이것을 만들어낸 거다. 그러면은 b는 얼마 되노? B는 이거 이항하니까 x제곱 플러스 y 이렇게 되겠네. 맞지? A, B 다 구했네.
네.
다 있지 뭐. 그러면 이제 요거 집어넣으래요. 요거 집어넣으래요. 4 곱하기 b가 x제곱 플러스 y는 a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네. 다 풀어라 이거. 4x제곱 플러스 4y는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네. 4x제곱 날라가네. 따라서 y는 4 나눠주니까 x 플러스 얼마? 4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취를 구하라는 거는 원리가 다 똑같다. 그 점의 자취를 구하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그 점을 x, y로 잡은 뒤 x, y로 잡고 그 점을 나타내는 표현할 수 있는 식을 만들어낸대 이렇게. 그리고 요 놈이 x다 요 놈이 y다 잡아놔놓고 조건이 하나 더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요다가 이놈을 정리해서 집어넣으면 된다. 대입하면 된다. 됐나?
네.
그 다음
18.
18번, 19번. 18번, 19번 없네. 18번. 포물선, 또 포물선. Y는 x제곱 위에 있죠. 위의 점 P, 위의 점은 T라고 잡으면 X를 Y가 T제곱이라 나오네. P점 찾아낼 수 있죠. 그 다음에 A가 3,1이 됐다. 이것을 잇는 AP의 중점, AP의 중점 M, 이놈의 자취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 점도 마찬가지야. 이거 금방 했던 것처럼 뭐라고 잡노? 중점을 뭐라 잡노? X, Y로 잡아라. 맞지?
네.
그러고 중점을 구해야지. 중점 구하면 얼마잖아? 2분의 t 플러스 3, 2분의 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네.
맞지? 그러면 이놈이 이놈이고 이놈이 이놈이잖아. 맞지?
네.
이거 정리해라. T 플러스 3은 2x, t는 2x 마이너스 3. 요 놈을 여기다가 대입해라. Y는 2분의 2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맞지? 풀어라 이거. 2분의 1 놔두고 풀면은 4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네.
됐나? 그러면 얼마고? 2x제곱 마이너스 6x 이거 합하면 10이지? 2분의 1 하면은 5 이렇게 되겠네.
네.
됐나? 그 다음에 19번. 19번의 곡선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놈을 평행 이동하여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A, B, C의 합을 구하여라 이란 말이야.
이놈을 평행 이동하여 이거 이래 된다. 평행 이동. 평행 이동하여 곡선이 이거가 곡선 이거하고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일어납니다. 평행이동 어떻게 시키되노? 응? 이 숫자 잘못됐네. 3이네 이거. 맞지?
네.
어? 이 말이 무슨 말이고 이거? 어? 이것을 평행 이동하니까 요 놈이 됐어.
네.
맞지?
네.
요 놈이 됐는데 평행이동한 곡선이 이거 됐는데 이놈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된다. 이놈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된다. 원점 대칭 어디서 배웠노? 어? 이거 모르면 문제 못 푼다. 원점 대칭 언제 배웠노?
이거.
어? 도형 이동할 때 배웠다. 야, 씨, 지금 26단원은 다 함수 배우고 있는데 도형 이동 그 얘기 하는 거 아닌데. 앞에 뭐 배웠노?
함수.
우함수, 기함수 배웠다 이가.
아,
원점 대칭이 뭔 말이고?
기함수.
어? 원점 대칭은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딱 집어넣었는데 이 마이너스를 뱉어내는 뭐고?
기함.
기함수 얘기한다 이가. 홀수 차수 함수. 요놈이 특징이 뭐랬노? 원점 대칭 아이가.
예.
우함수는 y축 대칭이다 했다 아이가. 짝수 함수. 그럼 이게 홀수 차수만 나와야 돼. 홀수 차수만. 맞지? 홀수 차수만 나와야 된단 말이야. 홀수 차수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두 개잖아 이거.
예.
그러면 이놈은 없어진다는 얘기거든. 없어지려면 0이고 이 0이잖아 이거.
아,
맞나?
예.
이거 인수분해 되나 이거? 이거 인수분해 되나?
예.
이거 평행 시켜야 되잖아.
예.
어? 이 그래프는 뭐 이렇게 되는 줄 알 수는 없잖아 지금.
예.
맞나? 인수분해 되나 이거? 어? 이거 인수분해 되나? 인수분해 되면 그래프 개는 확실히 알 수 있잖아.
예.
이거 1 넣으면은 1, 2, 1, 4대 3, 0 안 되잖아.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플러스 이것도 0 안 되잖아.
예.
약수 1밖에 없는데.
안 돼요.
조리조법 안 되잖아.
네.
그럼 이거는 뭔 말이겠노? 응? 이게 뭔 뜻이고 이거?
여기 뭐 요거를 어떻게 되어 있었는데 평행 이동을 시켜놔니까 요 그래프 됐다 이 말이야 이거.
네.
요 그래프는 원점에 대한 대칭이니까 어떻게 놓아야 되겠노? 이렇게 놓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러면 이놈이 알파면은 이놈은 얼마 놓아야 될까 하나? 마이너스 알파죠.
네.
요거 가지고 식 만들어봐. 0 지나가니까 인수가 x죠. 알파 지나가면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지나가면 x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네.
그러면은 x, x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네.
이게 얼마 나와야 되겠노? 1이지? 1 아이가?
맞아요.
1 아이가? 맞지? 이거 1이니까 여기 1차, 이거 1차. 그럼 이게 얼마 돼야 되나? 마이너스 1 돼야 될 거 아니야? 요 말인데 요거 모르면 못 푼다. 기함수. 어?
네.
마이너스 베타 내면은 기함수고 이렇게 마이너스를 삼켜버리면 뭐라더노? 이게 우함수라 했다. 이가 우함수. 이거는 y축 대칭. 됐나?
네.
그 다음
7번.
어?
21번.
21번. 21번 이건다. 요거는 뭐 이렇게 요거 뭔지 요거 몰라, 요거 몰라가 틀리구만.
5.
맞죠? 그 다음에 21번은 실수 전체 집합. 정의된 함수가 fx하고 gx가 있는데 hx는 3분의 1 fx 플러스 3분의 2 gx라고 할 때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이러나네요.
네.
1번은 Fx, gx의 그래프의 교점이 P라고 할 때 y는 hx의 그래프는 P를 지난다 이래놨네. 이거 두 개의 교점이 P다. 이때 hx도 이놈도 이 점을 지나더라 이런 말이네. 교점을 뭐라 볼까? A, B라고 생각할까?
예.
그러면 F가 지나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노? B는 FA 이러면 되나? G가 지나려면 뭐 되노? B는 GA 이렇게 하면 되나?
예.
맞나? 저 HX에다가 A를 다 대입해봐. A를. 지나가니까 A를 대입해갖고 B 놓으면 된다 이거.
예.
맞지? 대입하니까 3분의 1 FA 플러스 3분의 2 GA 이렇게 되네. FA가 뭐하고 같노? FA가 B지?
예.
그럼 이거 3분의 1B고 GA도 뭐고? B지?
예.
3분의 2B네. 합하니까 얼마 나오노?
B.
B 나오네.
어.
A, B 지난 거 맞네. 맞나?
예.
지난다, 위의 점이다, 뭐더나 뭐라더나 같은 말이 됐지? 2번은 fx, gx가 모두 우함수이면, 자, fx하고 gx가 다 우함수란 말은 마이너스를 집어넣었는데 삼켰고 g도 마이너스 x를 대입했는데 삼켰다, 이런 뜻이잖아.
예.
이때 hx도 삼키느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집어넣으라. 이거도 마이너스 x 집어넣어라. 마이너스 x 집어넣으니까 3분의 1 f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2 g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예.
여기 얼마고?
FX.
Fx 3분의 1 fx. 여기 얼마고?
G.
Gx. 여기 뭐하고 왔노? 너 쭉 따라 올라가 봐라.
H.
요거 봤지?
예.
그럼 여기 뭐하고 왔노?
H.
Hx도 있네. 어? 마이너스 삼켜버려. 넘네.
네.
맞지?
예.
우함수다. 그 다음에 3번. 3번은 기함수. 이거 거꾸로네. 이것도 할 필요 없지? 기함수면 뭐되나 이거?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고 마이너스가 붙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붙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붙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마이너스를 묶어내버리면 이거 플러스 바뀌지?
예.
그럼 이게 뭐고? 이 알맹이 뭐였노?
마이너스.
HX였다 이거 맞지?
예.
딱 보니까 마이너스 넣으면 마이너스 뱉어내버려.
예.
우함수 맞지?
예.
아니 우함수는 기함수 맞지? 뱉어냈으니까. 똑같지?
예.
그 다음에 4번.
4번은 F하고 G가 fx, gx가 1대1 대응이면 H도 1대1 대응이다. 이런 거는 배운 적 있나? 어? 이런 거 배운 적 있나? 1대1 대응끼리 계산한 값 1대1 대응되라는 법이 있나? 예를 들어서 F, X, F, Y 1, 2, 3, A, B, C다. X, Y, G 4, 5, 6 뭐 D, E, F 이래 볼까? 자, 1대1 대응이다 이거. 1대1 대응이다. 저 X에다가 1 집어넣어 볼까? 아니다, 이것도 1, 2, 3이라 할까? 똑같이. 똑같이 일하지 뭐. X에다 1 넣어봐라. H1은 3분의 1 F1 플러스 3분의 2 G1 이렇게 되겠네.
네.
맞죠? 이러면은 3분의 1A 플러스 3분의 1 D 이렇게 되겠죠. 이게 1에 대한 함수값이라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1, 2, 3을 계산하면은 1, 2, 3을 계산하면은 이 값이 전부 다 다른 값만 나온다고 할 수 있나? 에? 다른 것만 나온다 할 수 있겠나? 같은 값 못 나오나? 어?
아, 나올 수 있죠.
같은 값 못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거. 이번에 나와 있잖아, 이거. 똑같은 값 나오게 할 수도 있잖아. 맞지?
네.
그럼 중복될 수 있나 없나? 있다, 이거.
네.
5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hx 마이너스 fx 그 다음에 또 hx 마이너스 gx 이놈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놔. 이게 뭔 말이요? 이는 뭔 말이요? 어? 이는 뭔 말이고?
이게 뭔 말이고 이거는? 나 요 놈을 t로 생각할란다. 그럼 뭐 되는 이거? 2차 부등식이지.
네.
그럼 이거 옆으로 t가 작다니까 모아져야 되니까 요렇게 아니면은 요런 모양 되겠네.
네.
맞지? 이 t가 원래 뭐였다고?
HX.
그러면 hx가 fx에서 gx까지 아니면은 gx에서 fx까지다 이 말이지.
네.
맞는 말이가 틀린 말이가?
7.
어?
7.
틀린 말이가. 왜? 계산 잘 해봤는데.
2.
hx가 뭐랬노?
7만.
어? hx 나와있네.
예.
3분의 1 fx 플러스 3분의 2 gx 이거 이거다가 fx 빼고 한 개는 그 다음에 3분의 1 fx 플러스 3분의 2 gx 에다가 한 개는 gx를 빼고 첫 번째 거 계산하면 얼마? 3분의 2를 묶어내면은 gx 마이너스 fx 요래 되겠네. 요거 두 개 푼 게 마이너스 3분의 2 fx 아이가.
네.
맞지?
네.
요거는 3분의 1을 묶어내면은 fx 마이너스 gx 요래 되겠네. 맞지?
네.
어떤 너 이거? 요 놈을 양으로 보면은 이 놈은 얼마겠노?
야.
양이고.
음.
F, G, G, F, G, F, F, G 안 똑같은데? 이건 얼마고?
음.
음이겠지.
네.
거꾸로 뺐으니까. 야, 씨, 3에서 1 빼봐라 양인데, 씨, 1에다가 3 빼면 음 아이가?
예.
어? 맞지?
예.
맞나?
예.
그럼 이게 음이면 이게 뭐겠노? 양이지.
예.
그럼 이거 두 개 곱해봐라 이거. 두 개 곱하니까 얼마고? 9분의 2에 gx 마이너스 fx, fx 마이너스 gx 이렇게 되겠지?
네.
같아질 수도 있잖아, 두 개가. 맞지?
네.
그럼 이거는 뭐 되노? 0보다 작거나 같나?
네.
맞지? 성립하네. 맞지?
네.
4번은 말이 안 맞는 소리다. 4번은 아예 그런 거 100% 성립한다고 일단 배한 자체가 없다. 맞나? 1대1끼리 계산해가지고 결과도 1대1이라는 보장은 없다. <clears throat> 됐죠?
네.